어느샌가 성큼 다가온 주말을 앞두고 인사를 드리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오늘 일제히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달러 같은 경우도 반등을 이어가며 백일 점 이구 포인트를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편 어제 전 세계가 기대했었던 엔비디아의 실적 보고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면서 좋은 성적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기대가 너무 컸던 탓인지 아니면은 선반영됐던 탓인지 어제 장 마감 이후부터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때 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었다라는 소식이 나왔었고, 한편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반등을 위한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육만 오백구십육 달러, 한때 육만 천 달러 선도 건드렸었는데요. 지금은 육만 육백 달러 선, 이더리움은 이천오백칠십팔 달러, 구 달러 선에서 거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등 움직임이 주말 때도 계속될 수 있으면 좋겠고, 다음으로 해서 미국의 지난 이 분기 지디피 발표가 있었는데요. 속보치, 잠정치, 확정치 중에 잠정치입니다. 잠정치가 상향 조정됐다. 삼 퍼센트로 상향 조정되면서 시민들의 강한 소비를 반영하고 있다라고 기사에서 또 이렇게 어거지를 쓰고 있습니다. 한국도 상황이 비슷한데 여러분들은 물가가 올라가지고 지출이 느는 것을 강한 소비로 볼 수 있습니까? 특히나 미국 시민들의 신용카드 빚 그리고 이 연금, 연금을 깨가지고 생계를 이어가는 움직임은 늘어가고 있는 가운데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소비를 아끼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게 어느 정도냐? 미국에도 천양백화점들이 많이 있는데 천양백화점들이 문을 여기저기 닫는가 하면은 계속해서 방문하는 손님들의 숫자도 줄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상황이 계속해서 안 좋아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저번 주에 있었던 신규 청구 실업수당 숫자도 발표가 됐는데요. 전주 대비 이천 건 감소했다라고 하지만은 이십삼만 천 건, 계속해서 매달마다 평균 팔십만에서 백만 건의 일자리가 사라져가고 있는 미국의 실정이다. 또한 이것을 연준 총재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애틀란타 연준 총재 같은 경우는 미국 내의 실업률 증가가 예상치를 훨씬 더 뛰어넘는다. 금리 인하는 반드시 삼 분기부터 시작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음 달이죠. 삼 분기의 마지막 달인데, 자, 문제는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내릴 것인가 영 점 오 퍼센트를 내릴 것인가. 일단 통계적으로 지디피도 잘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내린 후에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깎아내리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트럼프 대통령 후보가 미국을 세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 계획을 미국 기준으로 오늘 오후에 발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마 해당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발표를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중요한 내용이 있다라면 또 글로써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는데, 과연 반등하는 비트코인에 힘을 좀 실어줄 수 있을 만한 발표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일단 이에 대해서 힌트가 있기는 있습니다. 바로 트럼프가 본인의 동영상 끝에 아들내미가 최근에 추진하고 있는 디파이 관련된 프로젝트의 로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로고를 첨부했다라는 것인데요.
이는 디지털 부동산과 관련된 암호화폐 이니셔티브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솔직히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발표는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당연히 제가 틀렸으면 좋겠고 암호화폐 시장을 견인할 수 있을 만한 호재가 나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엘살바도르의 영웅이라고 볼 수 있는 나입 부켈레 대통령, 최근에 솔직한 인터뷰를 진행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암호화폐 법정화폐화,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만든 것에 대해서 계획 자체는 긍정적이었지만은 사람들의 채택은 기대 이하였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했다라는 엘살바도르의 브랜드를 줬고, 마찬가지로 해당 이유 때문에 엘살바도르의 투자 그리고 관광 증가를 이끌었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긍정적인 결과가 부정적인 부분보다 크다라고 생각을 하며 관련된 문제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경미한 수준이다라고 생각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해당 정책 때문에 대통령과 엘살바도르 자체가 굉장히 전 세계에서 유명해졌죠. 비트코인이 만약에 미래에도 꾸준히 성장해가지고 크게 성공한 자산이 된다라면은 엘살바도르의 비트코인 채택은 굉장히 큰 성공으로 역사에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 안타깝게 또 자금이 빠져나갔습니다. 일억 오백만 달러. 블랙락에서는 자금 움직임이 없었지만은 아크인베스트 돈 내놔 언니가 돈 관리를 잘못했는지 계속해서 고객들의 자금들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돈 내놔 언니가 빨리 좀 정신을 차릴 수 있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으로 크립토퀀트의 기고자 니노가 이야기합니다. 바이낸스 선물시장의 펀딩이 마이너스 추세를 보이고 있다. 이 뭔 말입니까? 현물시장 가격이 선물시장 가격보다 더 높다는 것을 의미하며 일반적으로는 쇼쟁이들이 많이 몰려있다라고 평가를 하곤 하죠. 그래서 쇼쟁이들 뚝배기 헌팅 한번 가야 되는데 조만간에 변동성이 한번 발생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그는 이야기를 했었고, 다음으로는 비트코인이 다가오는 구월 이후 역대 최고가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누가 그랬느냐? 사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긴 했었죠. 사 분기가 시작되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자, 일단 해당 발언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연구기업 하이블록 캐피탈의 공동 창업자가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금리 인하에 따른 위험자산 선호도 증가가 비트코인 가격을 상승으로 이끌 것이다. 비트코인 선물의 미결제 약정도 작년보다 훨씬 더 증가했으며 비트코인이 전고점인 칠만 칠천삼백 달러에 근접하거나 이를 돌파하게 된다라면 개미 투자자들의 매수겠죠. 매도가 아니라 매수에 불을 붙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라는 것인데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기대가 구월 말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과연 정말로 그렇게 될 수 있을 것인지 일단은 기대를 하기 위해서라도 구월을 잘 넘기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어서 룩온체인 같은 경우도 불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비트코인은 고점을 찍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것에 대한 근거로 다섯 가지 지표를 제시를 했는데요. 첫 번째로 비트코인 레인보우 차트, 비트코인 가격이 여전히 저렴한 구간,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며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육십일 점 팔칠로 과거 데이터와 비교를 했을 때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지 않았음을 가리키고 있으며 이백 주 이평 heatmap 같은 경우도 아직 비트코인을 보유 및 매수해야 될 타이밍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 그 외에 씨비디디, 파위의 누적 가치일수, 그리고 이 년 멀티플라이어 지표 같은 경우도 현재 시장 사이클이 정점에 오르지 않았음을 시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비트코인 고점 아직 안 찍었어, 시즌 종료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는 제 채널도 그렇고 한국 투자자들 중에서는 시즌 종료다, 불장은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더욱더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렉트 캐피탈 분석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강조를 했었습니다. 이 게시글이 아니라 다른 게시글에서 이야기하기를 모든 사람들이 불장이 끝났다라고 여길 정도로 가격을 내렸다가 그때부터 다시 올릴 것이다. 그리고 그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비트코인 상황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지 구간에서 계속해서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 나쁘지 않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가운데, 반면에 로만 분석가 마찬가지로 궁극적으로는 상승을 보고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계속해서 하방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반등하고 있는 것은 bearish retest로서 위에 저항받고 떨어지면서 오만 육천 달러 선까지 결국 빠지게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했는데 그의 예측이 이번에도 틀리기를 바라봅니다. 이어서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어제 순유입이 있었습니다. 오백팔십오만 달러, 블랙락에서 팔백사십만 달러 순유입을 기록을 했었고요. 다음으로 솔라나의 유니스왑이라고 볼 수 있는 탈중앙화 거래소 주피터의 공동 설립자는 최근 이더리움에 대해서 긍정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이더리움의 단기적인 이슈는 제쳐두더라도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가상머신의 미래는 매우 밝다. 그리고 뭐 솔직히 이더리움의 생태계가 다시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딱이 제대로 된 메로나 하나, 양봉 하나만 나오면 되는 것이 바로 암호화폐 업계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사실 씨티 같은 경우는 crypto 트위터를 줄여가지고 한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의 심리 상태는 언제든지 쉽게 뒤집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크립토닷컴 같은 경우 두바이에서 글로벌 개인 뱅킹 서비스를 출시했다라고 하네요. 이를 위해서 스탠다드 차타드와 함께 협력을 했다. 다음으로는 톤 네트워크가 어제 또 중단됐습니다. 세 시간 동안 중단. 중단 이유는 똑같은 이유였었다라고 하는데요. 독스 밈코인 거래가 너무 많이 발생을 해가지고 네트워크가 따라오지 못했었다라고 하네요. 빨랑 고쳐야죠. 한편 텔레그램의 씨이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난관에 봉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어제 프랑스는 텔레그램의 씨이오를 공식적으로다가 기소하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하고요.
보호관찰 조치를 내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감옥에서는 나왔지만은 계속해서 감시를 받고 있으며 프랑스의 출국이 금지된 상황 속에서 해당 씨이오의 형도 이제 수배가 됐다라고 하죠. 프랑스 내에서 수배가 됐다. 여기다 설상가상으로 텔레그램 씨이오의 전 아내까지 나와가지고 그를 아동학대 혐의로 고발을 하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솔직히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믿질 못하겠습니다. 서방에서 최근에 자주 자행됐었던 작전 중에 하나가 본인들 눈에 거슬리는 인물이 있으면은 해당 인물을 매장시키기 위해서 과거에 연애 경력이라든지 여자 관계를 파헤쳐가지고 성추행이라든지 그런 걸 막 계속해서 덮어 씌웠었던 이력들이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솔직히 믿을 수가 없겠다. 그냥 여전히 여론몰이, 이 사람을 나쁜 놈으로 만들기 위한 여론몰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에스이씨. 여전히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암호화폐 업계를 압박을 하고 있는데요. 그들은 씨에프티씨에 이어가지고 바이낸스와 짜오짱펑에 대한 소송 그리고 비엔비 토큰을 증권이라고 주장을 했었는데요. 바이낸스는 이미 법무부와 씨에프티씨의 벌금 등등을 다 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계속해서 물고 늘어지고 있습니다. 더러운 하이에나 같은 놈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한편 해당 건에 대해서 판사가 이야기합니다. 이 차 시장에서 디지털 판매는 증권이라고 볼 수가 없다. 좀 짜져라 이 자식들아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 그는 과거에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암호화폐의 성격은 변화할 수 있으며 초기에 증권 성격을 지니고 출발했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증권으로 유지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판사들이 계속해서 아니라는데 공권력과 바이든 백을 믿고 들이대고 있는 에스이씨, 결국 그들을 멈추기 위해서는 정권을 바꿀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금요일 마무리 잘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께 채널 유지를 위한 광조 뜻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